일하기 싫은 사람은 먹지도 마라. 항상 기뻐하십시오. 항상 감사하십시오. 항상 기도하십시오. 이렇게 유명한 말은 도대체 누가 했을까요? 바로 바오로 사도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테살로니카서에 이 말씀들이 실려 있습니다. 먼저 테살로니카 지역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테살로니카는 기원전 사 세기 마케도니아 임금 카산드로스가 자신의 아내 테살로니카의 이름을 따서 세운 도시입니다. 바오로가 활동할 당시에는 마케도니아의 수도로서 여러 문화가 모여드는 굉장히 큰 도시였죠. 당시 로마와 아시아를 잇는 중요한 군사도로이자 시의 상업도로였던 에냐티아 도로가 있었는데요. 테살로니카는 이 도로가 지나던 도시였습니다. 테살로니카 교회는 바오로가 직접 세웠습니다. 바오로는 이 차 선교 여행 중 필리피에서 복음을 전하다 추방당합니다. 그리고 테살로니카로 이동해 계속 복음을 전했죠. 하지만 여기서도 바오로는 겨우 삼 주만 머물 수 있었습니다. 박해를 피해 바오로는 코린토로 다시 이동하는데요. 두고 온 테살로니카 신자들에 대한 염려로 티모테오를 그곳으로 파견해 분위기를 살펴보게 합니다. 티모테오는 바오로에게 어떤 소식을 가져다 주었을까요? 이제 막 신앙생활을 시작한 테살로니카 신자들이 믿음을 지키면서 충실하게 살고 있음을 알려줍니다. 바오로는 이 소식을 듣고 테살로니카 공동체에 서간을 보내는데요. 이것이 바로 테살로니카 일서입니다. 테살로니카 일서는 바오로 사도가 대략 오십일 년경 쓴 것으로 보는데요. 신약 성경 전체를 통틀어 가장 먼저 쓰였습니다. 복음서들보다도 앞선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테살로니카 일서는 바오로의 선교 초기 생각은 물론 초대교회의 분위기까지 전해주는 귀한 문서라 할 수 있겠죠. 테살로니카 일서의 내용 중 가장 핵심적인 것을 고르라면 단연코 예수님의 재림에 관한 것입니다. 테살로니카 신자들은 예수님의 재림이 당장이라도 일어날 것이라고 믿었고 그분의 재림이 일어나기 전에 자신들이 먼저 죽어버리면 어떻게 되는 건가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미 세상을 떠난 자신들의 가족들은 그분의 재림 때 어떻게 될 것인지 궁금했죠. 바오로 사도는 죽은 이들은 그분 재림 때에 다시 살아날 것이고 아직 살아있는 이들도 다시 살아난 이들과 주님과 함께 있게 될 것이라고 가르칩니다. 하지만 주님의 재림 때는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깨어 준비하고 있어야 한다고 덧붙입니다. 이런 재림에 대한 바오로 가르침은 테살로니카 이서에서도 이어집니다. 물론 이서간의 저자를 두고 바오로가 썼다 아니다로 논란이 있지만 일서에서 전하고 있는 바오로의 가르침과 그 맥락을 같이 하는 것은 분명합니다. 저자는 이서간에서 이미 종말이 왔다고 가르치는 거짓 교사들을 조심하라는 당부와 함께 종말의 표징에 대해 설명합니다. 이들에게 현혹되어 우왕좌왕 하지 말고 언제 종말이 오든 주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일상생활에 충실하라고 당부합니다. 여기서 그 유명한 일하기 싫어하는 자는 먹지도 말라는 가르침이 등장하지요. 이제 곧 종말이 온다는데 쌓아두면 뭐하겠어? 다 써버리는 거야. 라며 그저 흐르는 시간에 자신을 맡기며 되는 대로 살려는 이들을 경계하는 말씀입니다. 종말에 관한 문제는 인류 역사 안에서 끊임없이 등장하며 많은 이들을 현혹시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바오로 가르침대로 오직 하나뿐이 아닐까요? 그것은 바로 언제일지는 모르지만 반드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며 지금 여기에서 하루하루 마음을 다해 살아가는 것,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